안녕하세요. 파주에서 온 장근창입니다. 저희 멀리까지 우리 잘 들리나요?
네, 들려요.
잘 들려요.
저희 파주시까지 오셔가지고 그 집회하실 때 뭐 저희 파주 사람들이 몇 명 안 나왔잖아요. 제가 참 부끄럽더라고 제가. 그나마도 이제 파주에 어르신들이 계셔요. 태극기 지킴이 뭐 애국단체 분들이, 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그래도 다행히 체면은 좀 이제 세웠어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인데 일전에 이제 중앙선관위하고 파주선관위를 사일오 부정선거 관련해 갖고 고발 조치한 게 있습니다. 그거를 다음 주 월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이제 조사를 이제 받기로 했습니다. 일단은 강력하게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확실한 조사를 촉구하려고 합니다. 아무튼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
뭐에 대해서 고발하셨어요?
예, 다음은 인천에서 오신 우리 예 커플 나오시죠. 닭살 커플. 쌍으로 나오세요. 저분은 아, 둘이 안 다니면 안 되나 봐요. 엄청 닭살이에요. 자, 자 부부가 예 애국사 애, 애, 애국하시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.
뒤에 마이크 하나 더 주시지. 뒤에 마이크 하나.
아, 갑자기 이렇게 졸지에 <laughs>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도 참 어떻게 보면 감사드리고요.
그 조그만 조그만 가방에 들어있어요. 마이크. 조그만 가방에.
네, 감사드리고요. 오늘 정말 이 감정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제가 그 부정선거 죄송합니다.
아, 그거 말고.
그 법정에서 너무나 애틋하고 정말 애틋스러운 모습을 같이 함께했던 사람으로 이후에 천정명 우리 동지님 아마 어느 누구보다도 그 열정이요 나라 사랑하는 이 애국민을 따라갈 수 없으신 우리 동지님이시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정말 애틋하고 너무나 안타까운 중에 우리 콘서트를 제가 또 이렇게 참여할 수가 있었어요. 그렇죠? 그래서 그전 같으면 참여할 수가 없었는데 이렇게 참여하고 함께 동지님 응원해드리고 격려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. 또한 어, 비록 대법원에서 기각이 됐지만 우리가 여기 헌법 재판소에서 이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. 여러 번 모인 분들은 몇 분 안 된다고 볼 수가 있어. 우리 가시적인 눈에 보이는 것들은. 그러나 여기에 모인 어떤 기량, 그 다음에 정기를 우리 천장령 동지님으로부터 함께하는 이것이 정말 뜨겁습니다. 정말로 정말로 우리 나라 사랑 마음이 치솟습니다. 이런 것에 근원이 무너질 수 없습니다. 근원이 무너지면 뭐가 무너집니까? 다 무너집니다. 기초가 든든하면은 모래 위에 지은 집입니다. 이렇듯 우리 헌법 재판소에서 이제 한번 기대를 걸어보고요. 마지막 우리는 지금 기대할 곳이 있습니다. 분명히. 또한 우리 함께 하시는 경찰 여러분들께서도 예, 말씀을 좀 이렇게 자주 듣고 계시지만은 그 마음, 그 정신이 또 우리가 네, 어떤 직업상 마지 못하는 이런 상황, 사정도 있다고 하시겠지만은 정말로 이 나라 이 현실, 이 실정은 어찌 말할 수 없는 이 시간까지 왔기 때문에 참으로 한 그 민중의 지팡이시죠. 그 다음에 나라를 위하여 봉사하시는 분들이시죠. 이러한 사상 개념, 그럼 이러한 정신을 숭고를 만큼 끝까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저희 정통 자유보수파의 어떤 그 정의의 행보라는 거를 법을 지켜가면서 준수하면서 어떻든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한 정말 정의의 행보입니다. 알고 계시는죠? 이처럼 오늘도 정말 저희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 졸지에 이렇게 <laughs> 나와서 인사드리기 위해서 감사하고 기쁩니다. 또 천정현 동지 응원해드릴 수, 격려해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닭살 커플 김동명입니다. 오늘 아버지, 아니 오늘 이, 이 자리에 오게 된 경우는 아, 제가 어, 법원에 같이 저희 방, 방청객으로 갔는데 어, 정창영 우리 대장님을 어, 끌어내는 걸 보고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곳에 와서 우리 정창영 대표님 힘을 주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. 여러분, 부정선거가 계속 자행되는 이 나라는 계속적으로 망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라고요? 우리는 부방, 부, 부정부패를 막을 수 있는 동지이자 애국입니다. 이 애국, 애국을 하는 모든 동지님들에게 응원을 부탁, 응원을 바랍니다. 그리고 또, 어, 여기 모여있는 그 경찰분들 참 수고 많으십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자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어, 덕, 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리고 어, 지금 이재명이가 지금 단식을 하고 있대요. 그것도 출퇴근하면서 단식을 한대요. 참 우습지 않아요, 여러분? 아유, 단식을 어떻게, 단식은 물을 한 모금도 먹을 수 없어요. 근데 칠 일을 갖다 버티면서 행정 업무를 다 해요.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까? 일반 사람은 삼 일만 굶어도요, 그냥 나자빠져요. 근데 문재인은 뭐 소십줄이에요? 소십줄 아니잖아요. 거기에다가 어? 모든 사람들이 그, 어? 문재인이 독려하는 사람들이 뭐 일일, 일일 금식한다는데, 일식 번갈아 릴레이 금식한다는데 참 가지가지합니다.
당뇨병 환자가 말이 안 돼.
당뇨병 환자가 어떻게 칠 일을 굶어가면서 자기 업무를 다 볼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어, 부정선거는 끝까지 우리가 밝혀내가지고 더 이상의 이 나라가 부정선거와 부패로 인하여 정말 안전하지 못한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방지해야 되고, 그리고 우리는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찰 만큼 찼어요. 후대에 우리가 이런, 이런 걸 남겨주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는 우리는 이거를 끝까지 투쟁해서 열심히 싸워봅시다. 감사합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예, 다음 토크 주자는 우리 국바연 공동대표님이십니다. 예, 유튜브도 운영을 하시는데 우리 오늘 국바연에서 사무총장님 두 분 나오셨는데 우리 공동대표 드보라 빛 티비님 대표님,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마이크 잘 안 잡는 사람이에요. 근데 제가 이번에 대법원에서 너무 약이 올랐어요. 어? 파주 우리가 거기 제대로 하라고 가서 시위도 여러 번 했는데 조사도 안 끝났는데 기각시켰잖아요. 그래서 그날 저는 계속 거기서 계속 하면은 끌려 나오니까 잠깐씩, 응? 조사도 안 끝났는데 무슨 기각이냐 계속 그거를 여러 번 나눠서 외쳤습니다. 그리고 대법원 해체하라 이렇게 하고 왔어요. 근데 이제 우리 국가바로세우기 시민연합에서는 전시협 어, 그 이영학 목사님과 같이 국회 앞에서 매주 열한 시에 기자회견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열 시에 미리 모여서 또 기도회도 해요. 네, 물론 우리 천창용 동지님 정말 열심히 해서 저도 눈물이 날 정도인데, 예, 저는 그래요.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일이 백 퍼센트 될 수 있다고 저 생각이 솔직히 안 들어요. 미안하지만. 그래서 우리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, 제가 우리 기도문이 누구냐? 애국가예요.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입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우리 삼, 어, 저, 저기, 어, 우리 대선 때도 신의 한 수였었죠. 일 퍼센트로 질 뻔한 걸 영 점 칠삼 퍼센트로 우리가 정권을 가져왔기 때문에, 예, 하나님이 보호하셔야죠. 네, 말씀 감사하고, 우리 또 저기, 저기, 어, 안산에 안산 부방대 위원장이신 오천수 위원장님이 활동을 참 많이 하세요. 바쁜 와중에도, 어, 에스엔에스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부방대 활동에 참여하시는데 또 참석하셨네요. 나오시죠.
안녕하세요. 안산입니다.